안녕하세요. 필리핀 백 대 기업 그 두 번째 기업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솔로몬 투자스쿨과 함께 알아가 볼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필리핀의 백 대 기업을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시아에서 단일 면적으로 가장 큰 몰인 몰오브 아시아 개발로 더 유명세를 탄 기업에 대해 같이 알아봅시다. 바로 필리핀에서 한국의 현대그룹과 가장 유사한 기업에 해당하는 에스엠 그룹입니다. 에스엠 그룹을 창업한 헨리 씨 회장은 혈혈단신으로 필리핀에 건너와 차이나타운에서 신발 장사를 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은 후 아시아 포춘지 기업 상위 랭킹에 오른 입지전적인 중국인 기업가입니다. 현재 에스엠 그룹은 테레시타 씨 회장이 기업 경영 일선에서 진두 지휘하고 있습니다. 에스엠 그룹은 현재 기업 시가 총액 기준 한화 약 이십사조의 금액에 해당하는 거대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세 개의 주요 사업인 은행 부문, 소매 부문, 부동산 부문의 사업을 통해 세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거래하는 은행으로 알려진 비디오 은행 그리고 차이나 뱅크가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 개발 부문은 에스엠 프라임 홀딩, 에스엠디씨 콘도미니엄 그룹이 있습니다. 또한 소매 부문으로는 홈월드, 월트마트, 알파마트, 토이 킹덤, 베이비 컴퍼니, 컬츄라 식당, 골디락 등을 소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아열대 지방인 특성상 무더운 여름날에 가난한 많은 시민들이 에스엠몰을 일종의 휴양지처럼 공짜 에어컨 냉방을 즐기는 명소로 활용할 정도입니다. 이런 에스엠몰은 필리핀의 주요 대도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필리핀 주요 도시에 약 여든두 개의 몰이 있으며 심지어 중국에까지 진출하여 현재 중국에만 일곱 개의 몰을 운영하는 대형몰 오퍼레이터의 일 등 기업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홉 개의 호텔과 여섯 개의 컨벤션 센터를 통하여 수입 다변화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물류회사인 투고회사의 지분을 육십이 점 칠 퍼센트 소유, 에어 스피드사의 경우 오십일 퍼센트 지분 소유, 골디락의 지분 칠십일 점 사 퍼센트, 벨코퍼레이션의 지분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아틀라스 광산의 삼십사 점 일 퍼센트를 소유하여 다방면의 문어발식 확장을 꾀하는 대기업입니다. 심지어 필리핀 지열 발전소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인들은 이미 전국 네트워크를 확보한 에스엠몰을 통한 한국의 화장품과 도소매 제품을 제조하는 도소매 업체들이 문을 두드려보면 빠른 시일 내에 시장의 교두보를 확보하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솔로몬 투자스쿨 가족 여러분, 오늘의 정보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